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 여리고에 살고 있는 안 못 보는 거지 바디매오. 지금 이 바디매오를 소개할 때 두 가지로 소개했어요. 하나는 바디매오가 여리고에 산다 라고 그랬고, 두 번째는 그는 거지 맹인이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남의 집 얘기같이 느껴지니까 실감을 안 하지만, 내가 만약에 바디매오 입장에 되었다 그러면 어떨까요? 한번 그 입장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우리는 정말 이 하루하루 사는 것이 고통이고 정말 지옥과 같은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여리고라는 동네는 축복의 도시가 아니에요. 언제 이 여리고가 저주의 도시가 되었습니까? 여리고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40여 년간 있다가 가나안을 들어갈 때 첫 번째 정복한 곳이 여리고예요. 맞지요? 여호수아서 보면 나와요. 여리고에는 기생 라합도 있었어요. 지금 여리고는 이제 아랍 사람들이 이렇게 점령하고 있는데 지금은 뭐 성지순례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여리고는 고대부터 아주 그 유명했던 그 지역이고, 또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사해 바다 쪽으로 가려면 지나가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또 여리고는 그 가운데 이 오아시스가 있어요. 저도 보니까 거의 오아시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지역은 전부 다 물이 없어서 뭐 광야인데 거기에만 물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사람들이 모여 살아요. 그 한 동네를 이루었습니다. 뭐 살아는 대로 여리고 하면 삭개오 이야기도 있고 그렇죠. 우리가 여호수아 읽어보면은 여리고는 저주받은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대대로 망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여리고는 별로 매력이 없는 도시예요. 자, 그런데 그 매력 없는 도시 여호수아 시대 때부터 별로 이렇게 인기가 없는 그런 도시에 아주 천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맹인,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또 눈이 안 보이니까 뭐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그냥 뭐 살 수 있는 방법은 동냥이나 해서 먹고 사는 이런 사람이에요.
자, 이 상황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46절 볼까요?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지금 예수님과 예수님이 따르는 사람들이 지금 여리고를 쭉 통과하고 있어요. 이 거지 바디매오는 항상 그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 길 어귀에서 이렇게 동냥을 받아 먹고 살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거지 바디매오는 여러분들 눈이 안 보이면 청각이 많이 발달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잘 들어요. 어느 날부터 예수라는 사람의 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거지 바디매오가 귀담아 듣는 얘기가 뭐냐면, 예수가 안 보이는 사람도 고쳤대, 귀머거리도 고쳤대, 앉은뱅이도 고쳤대, 죽은 사람도 살린다네? 이런 소식을 듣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거지 바디매오는 믿질 않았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소리를 많이 들으면서 이제 이 거지 바디매오의 마음속에 나 그럼 예수 좀 만나고 싶다. 나도 좀. 내가 지금 안 못 봐가지고 눈이 안 보여서 지금 이렇게 시각 장애인으로 살아가지고 이렇게 거지같이 사는데 나도 좀 예수 좀 만나고 싶다라는 마음을 평상시에 가졌던 거지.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겠습니까? 내가 지금 눈이 안 보여요. 아무것도 못해요. 살 수 있는 방법은 눈 뜨면 좀 뭐가 되겠는데 방법이 없어요. 지금과 같이 의술이 발달하고 이런 상황에도 시각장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 뭐 복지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냥 뭐 죽지 않을 만큼 가난하게 사는 것이죠. 그런데 그 평상시에 들어왔던 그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소리가 나고 막 그래가지고 다른 때보다 소리가 나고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뭔 일이 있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평상시보다 많고 왜 막 소리가 들려 그랬더니 이보게 예수가 지나갔어. 예수가 그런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 나가실 때, 지금 이 상황은 예수님에게 초점이 쫙 클로즈업되고 있어요. 지금 선거철 되면은 그 선거에 있는 무슨 중요한 당대표 이런 사람들이 막 카메라 거기만 클로즈업 하잖아요. 마찬가지. 저 길가에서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있는 바디매오는 누구 하나 쳐다보는 사람이 없어요.
맹인 거지 바디매오. 길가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주면 그 도움을 받고 사는 피동적인 삶이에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 푼만 도와주세요. 한 푼 도와주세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건이 47절에 이렇게 나와 있다. 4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러분, 중요한 말이 있어요. 이 사람의 중요한 포인트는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바로 소리 질렀다는 얘기예요. 이거는요, 평상시 자기가 그런 마음을 준비가 안 됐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앞에 서 있습니까? 바디매오 앞에 야, 나 예수야, 너 나한테서 뭐 물어볼 거 없어, 이렇게 서 있어요? 아니에요. 지금은 군중들과 함께 그냥 샥 지나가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냥 누가 던졌어요. 예수가 지나간대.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라고 말하고 듣자마자 즉시 이렇게 내야죠. 그죠? 소리를 질러 일어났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소리 지르는 것밖에 없어요. 눈이 보여야 먼저 쫓아가지. 쫓아가가지고 좀 옷자락을 잡던가 하지. 그 눈이 안 보여도 어떻게 쫓아가요? 근데 소리 지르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소리 질렀어요. 뭐라고 소리 질렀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부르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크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소리는 예수님 발걸음을 멈추는 소리였어요. 이 소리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는 소리뿐만 아니고 바디매오의 운명을 바꾸는 소리였어요. 중요해요. 우리가요, 지금 이제 선거철에 다가오고 그러는데 방송에서 계속 카메라 찾아다니잖아요. 뭐 유튜버들도 그렇고 따라다녀요. 말 한마디가요, 엄청난 많은 영향을 가지고 와요. 말 한마디. 오늘 여기 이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하는 그 말을 통해서 그동안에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가 지나간다라고 할 때에 즉시 거기서 소리가 나왔던 것, 그것도 중요하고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그 예수를 누군지 정확히 알았다는 얘기.
바디매오가 무슨 성경 공부 했겠어요? 눈도 안 보이는 사람이 거지한테 뭐, 너 나랑 성경 공부하자 그런 얘기 했겠어요? 아니에요. 바디매오는 자기 삶의 문제를 늘 지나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들은 거예요. 특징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 여호수아서 읽어보면 기생 라합 나오죠? 기생 라합이 어떤 사람입니까? 술 파는 여자예요. 술 파는 여자. 유대인도 아닙니다. 그 여리고는 그 옛날부터 그냥 여기저기 이 길목에 있는 주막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기생 라합에 듣는 거예요. 술 먹는 사람들이 밥 먹는 사람들이 듣는 거예요. 야, 저기 말이야, 히브리 사람들이 말이야, 애굽에서 나왔다네. 오, 그래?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 그 당시 애굽은 강대국 중에 강대국이에요. 모든 물건도 다 그쪽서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다메섹, 지금 시리아 쪽에서 여리고 거쳐서 예루살렘 거쳐서 시리아 거쳐서 사해 거쳐가지고 애굽으로 가는 건데. 근데 라합은 들었어요. 기생라합. 뭐라고 듣냐? 히브리 백성들이 지금 이렇게 광야를 거쳐오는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대. 이 소리를 들었어요. 어떻게? 아니, 생각해봐. 우리는 지금 그 길 가려고 그러면 먹을 거 싸가지고 다 다녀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한두 사람도 아니고 한 민족이 오는데 도시락 싸가지고 그 사람들을 먹일 거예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생라합이 비록 술은 팔고 있었지만 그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예요. 이건 뭐지? 라고 하는 거예요. 뭐가 생겼어요? 믿음이 생겨요. 기생라합이 갖는 이 믿음이 결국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잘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 돼요. 뭐를 들어야 돼요? 복음을 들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평상시 준비가 된 사람은 그 복음의 말씀에 에너지가 생겨요. 운동 에너지가 생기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에너지가 생겨요. 그게 뭐가요? 부르짖어요. 부르짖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생라합도 자기가 하나님의 주시는 그 역사를 반드시 늘 기억하고 정리가 됐어요. 비록 술은 팔고 있었지만 정리가 된 상태에서 그 이제 여리고 성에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뭐 미리 정탐꾼 보낼 때, 야, 기생라합아, 내가 우리가 니네 집에 갈 테니까 여리고 왕이 뭐 첩자를 보내고 그러면 너 우리 숨겨줘, 이런 거 짜고 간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정확하게 상황을 볼 수 있는 지혜가 생겼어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숨겨주잖아요. 그래서 이 라합이 다윗의 조상에도 있고 보아스 또 이새 다 이 출신들이에요. 잘 듣고 판단하는 그 정확한 그 믿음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바디매오. 자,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요. 이 당시 여리고성에 예수님과 함께 쭉 따라간 사람은 다 있었지만 여기 성경에 기록된 사람은 거지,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거지 바디매오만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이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습니까? 마가가 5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리고 그 다음 그가 곧 보게 되었다. 그리고 예수를 따랐다는 거예요. 보게 되고 예수를 따른 거예요. 여리고를 벗어납니다. 여리고는 어떤 도시? 저주의 도시. 바디매오는 여기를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를 만나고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기회가 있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복음을 만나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나면 예수님을 만나면 벗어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여리고를 벗어나야 돼요. 여리고에서는 안 돼요. 여리고에서 만났지만, 예수님을 만났지만 거기를 벗어나야 돼요. 삭개오도 여리고에서 예수님을 만났지만 벗어나야 돼요. 왜? 여리고는 하나님이 정하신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윗의 자손 예수야 라고 간절히 부르신 거예요. 그냥 부르신 게 아닙니다. 온 힘을 다하여 부르셨어요. 이게 뭐예요? 열정이에요. 열정. 간절함이에요. 세계 역사를 이루는 사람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가 간절함이에요. 간절함이 누가 더 강하냐 이런 얘기. 간절함. 당신에겐 간절함이 있습니까? 당신에게는 당신의 영혼과 모든 것을 짊어지고 바꿀 만한 간절함이 있습니까? 이거예요. 여기에서 승부가 갈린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야 소리 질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섰어요. 자, 48절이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기도가 간단해요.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간단해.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게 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맹인이 소리 지르니까 평상시 그를 보던 사람이 조용해. 아, 지금 예수님이 지나간다니까 시끄럽게 왜 떠들고 그래. 조용해! 이 거지, 이 눈먼 소경 주제에 막 떠들어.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우리도 그렇잖아요. 좀 이렇게 눈 안 보이는 사람, 또 이렇게 뭐 앉은뱅이, 우리는 습관적으로 그들을 무시해요. 그게 인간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애들도 그래요. 애들도 제가 옛날에 시골에서 클 때, 어릴 때 그 당시에는 가게가 학고방이라고 그랬어요. 일곱말 따라서 학고방. 근데 그 학고방 주인이 맹인이었어요. 그 부인은 곱추였고, 거기에도 둘이 이렇게 해서 애들이 났어요. 근데 우리 형들, 이 동네 형들이 돈을 갖다가 1,000원짜리 같이 만들어가 종이돈 가져가지고 이렇게 주어. 그래야 물건 가져가. 그러면 그 양반이 이렇게 만져보고 이놈의 새끼들 거짓말하나 이렇게 보고 알아봤어. 알아봐. 눈 안 보는데도 보면 아는가 봐. 그게 무슨 얘기? 조그만 애들도 무시해. 아주 얼마나 무시하는지. 그러니까 이 무시함이 습관이에요. 그 무시함 당하는 게 그냥 이 사람들은 당연해요. 많은 사람이 꾸짖었다, 잠잠해라. 때리진 않았나 모르겠어. 머리통 탁 때리면서 조용해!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 거지 바디매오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조그마한 고난과 이런 거에 물러서질 않았어요. 이게 신앙인의 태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성전 재건할 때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때 성전 건축하려고 할 때 사람들이 도와줬어요? 아닙니다. 외부에 있는 잡족들이 얼마나 성전 건축을 방해했는지 정말 기가 막혀. 너무 방해를 많이 했어요. 뿐만 아니고 이 외부의 세력들이 많이 반대라니까 내부에 있는 사람도 동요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이고, 이거 하나님 뜻이 아닌 게 벼. 아직 하나님 때가 안 됐어. 이렇게 반대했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목적이 딱 닿는 사람은 치고 나가요. 치고 나가요. 세계 역사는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변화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크게 소리질렀다. 무슨 소리야? 더욱 크게 소리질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더욱 더욱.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거 꼭 구하는 게 부자들이 구할 때만 되는 일인가요? 가난한 사람이 구하면 안 주시나? 그게 아니죠. 성경이 가장 이게 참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성경의 이 원리는 신분 고하를 떠난다는 사실. 일반 법 그런 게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적 관행이나 역사나 이런 걸 보세요. 사람 신분 지하에 따라서 똑같은 이 문구도 거기에 맞게 대응이 되어져요. 상당히 불평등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남녀노소 정확하게 말씀하고, 거지가 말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자기 신분이 그러기 때문에 조용히 있어봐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하는 그 소리에 발걸음을 멈춥니다. 자, 그 장면 볼까요? 49절이죠. 시작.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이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예요 지금? 여리고성에 지금 다 예수님, 그 예수가 여기 오는 것도 좀 이게 빅뉴스요. 그 당시 아주 그냥 중요한 뉴스예요. 모든 카메라가 다 거기에 있어요. 그런데 다윗의 자손 예수야 라고 하는 그 안 못 보는 바디매오의 그 절규의 목소리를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불렀어요. 데리고 와라. 그렇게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외면하지 않는다. 아이, 뭐야? 뒤쳐다보고, 어? 왜 그래? 아, 좀 조용히 좀 시켜봐. 그러고 가셨나요? 아니. 자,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셨어요. 부르니까 이 사람들이 막 꾸중하고 막 집단 린치하고 이런 상황에서 이 맹인이 좀 이렇게 막 지금 이렇게 안정감이 없어요. 막 그러니까 안심해라. 그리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장면이에요? 바디매오의 운명이 바뀌는 장면이에요. 그 장면이 참 중요하죠. 우리는 바디매오가 아니니까 나하고는 관계가 없었어요. 그런데 바디매오에게는 무진장 중요한 장면이에요. 이 장면이. 누구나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있어야 돼요. 왜? 예수님을 만날 때 운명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콜을 받은 바디매오가 그래, 그 행동 50절이죠. 자, 시작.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고는. 두 가지 뭐 이렇게 표현이 있다고. 일단 뭐를 했어요? 첫 번째 반응이 겉옷을 버려버렸어요. 겉옷. 유대인들의 겉옷은 재산이면서 동시에 잠옷이에요. 우리하고는 다르죠. 통으로 딱 돼 있는 거. 옛날에 이 겉옷을 저당 잡히면 그걸 오래 두지 말고 그 아이가 잠을 잘 수 있을 때 빨리 돌려주라, 이런 말이죠. 왜냐하면 죽으면 안 되잖아요. 옷을 뺏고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내버렸다. 그러면 이 바디매오가 지금 예수님이 보자가라고 하는 요 말에 버린 행동은 겉옷을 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던지는 것이죠. 다시 우리 식으로 지금 표현하면 세상의 것들, 예수님을 만나려고 가는 것에 중요치 않은 것들은 버릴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죠. 이거 설명하고 있잖아요. 버리는 가운데 새로운 것이 채워지는 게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버리지 못해요. 그리고 뛰어 일어났다. 뛰어 일어났다. 내버리고 뛰어 일어났다. 눈 못 보는 맹인 겉옷 버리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가는 겁니다. 자, 주님을 만나는 거죠. 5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바디매오를 지금 부르셨어요. 그리고 바디매오를 만났어요. 바디매오의 눈을 쳐다봤는데 바디매오가 지금 맹인인 거 알잖아요, 예수님이. 그랬더니 얘기하는 거야. 네가 무엇을 나에게 원하느냐. 그때 바디매오가 뭐라 그래요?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합니다. 왜 여기서 예수님께서 내가 보니까 눈이 좀 안 보이는구나, 안수하고 이렇게 고쳐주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반드시 예수님께서 신앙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바디매오가 원하는 바를 분명히 듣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른다. 그런 말이 그거예요. 아니, 나 예수님 믿어. 아니, 우리가 우리 전도하다 보면은 아이고 교회 다니셔야죠. 아예 믿어요. 아, 그럼 따라와서 해서 그러면 아, 믿는다니까요. 안 따라해, 안 따라해. 입으로 시인하는 걸 싫어해요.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됐어요? 이제 바디매오가 변화되어졌어요. 삶이 변화되어지고 운명이 변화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눈을 뜨게 됐어요. 자, 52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보는 역사뿐만 아니고 삶이 달라지는 역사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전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냥 겉옷 둘러쓰고 그냥 그 길에서 앉아서 동냥이나 하고 있어야 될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나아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르짖는 역사가 있었어요. 달려가는 역사가 있었어요. 겉옷을 내버리는 역사가 있었어요. 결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어둠의 지역에서 빛의 영역으로 옮겨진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 우리가 주는 교훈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여기 지금 여러 사람, 사람이란 말보다 더 큰 거, 허다한 무리 이렇게 썼어요. 허다한 무리. 근데 놀라운 사실은 허다한 무리 중에 눈은 떴을지 몰라도 영적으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많았을 거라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비록 시각장애인이 되어가지고 이 육신적인 눈을 보지 못했을지라도 이 보지 못하는 육신적인 눈 때문에 예수님을 갈급하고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가 육신적인 눈도 뜨고 영적인 것도 깨달아졌어요. 안과 많잖아요. 시력에 이렇게 우리를 좋게 하는 안과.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육신적인 눈, 육적인 눈도 건강해야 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영적인 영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있어서는 육신적이 볼 수 있는 것밖에 몰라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절망하는 겁니다. 왜? 눈에 보이는 것밖에 그게 안 보이니까. 그러나 아브라함 얘기를 들어볼까요? 아브라함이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갈대우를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갔어요. 뒤를 돌아보니까 옛날 그 다가왔던 발자국도 있어. 그 옛날 기억도 있어. 그러나 돌아갈 수 있었으면, 돌아가려면 충분히 돌아갈 수 있었을 그 본향, 그곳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성, 큰 성을 바라보았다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내가 보고 있는 이 육신적인 눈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눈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도 그렇잖아요. 바울도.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바디매오와 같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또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육신적인 눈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영적인 눈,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날마다 들어야 돼요. 뭐를? 그리스도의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예수님이 오고 계시다. 성경 말씀을 통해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로 어떻게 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우리가 이번 내일 새벽부터 내일이 언제입니까? 2월 19일 아니에요? 50일이면요. 4월 16일이요. 부활절 지나고까지예요. 그 다음 주가 또 우리 연애인데 50일 동안 우리가 새벽마다 여기서 기도합니다. 우리 두란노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보게 되는 역사, 예수님을 따르는 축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런 기적 정말로 우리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당신도 병 아프잖아. 와서 새벽에 기도하세요. 와서 기도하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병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기도의 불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이런 교회. 우리는 지하라서요. 소리질러 기도해도 누가 뭐라는 사람도 없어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기도하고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